따라합시다. 우연은 없다. 모든 것이 다 필연이다. 여러분, 이 물질을 얻는 것만이 선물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아니에요. 바울은 말해요. 사탄의 가시 그의 질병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합니다. 하나님 주신 은혜였어요. 그러니까 그것이 징계일지라도 재앙일지라도 또 우리 몸을 치는 일일지라도 그걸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개선되고 더 깊어져야 돼요. 내가 왜 이 대가를 치러야 되는지를 알게 해주십시오. 다른 것보다 이게 일 번이야. 하나님, 내게 말씀하시고자 한 거, 내가 회개해야 될 거, 내가 깨달아야 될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. 제가 왜 하나님 저를 이렇게 흔드십니까? 라고 물었어요. 왜 제가 뇌경색이 와야 되고, 왜 제가 허리를 다쳐서 이렇게 큰 수술을 이렇게 해야 되고, 왜? 근데 너의 불순종 때문이라고 얘기했어요, 하나님이. 아, 제가 뭘 불순종했습니까? 내가 너에게 이 교인들한테 경고를 한 건 너 경고 안 했잖아. 그래서 그 교인이 죽었다. 너 때문이야. 그게 네가 불순종한 거야. 나는 네가 좋은 아비가 됐으면 좋겠다. 너는 이것저것 사정말이라고 내가 한 말을 하지 않았어. 그래서 그들이 회개할 기회를 잃었어. 그래서 죽었어. 전해준 자가 없는데 어떻게 듣겠으며 들을 수 없는데 어떻게 회개할 수 있겠느냐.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. 저는 죄인입니다. 나의 온전치 못함에 대해서 늘 회개해요. 늘 여러분에 대한 미안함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. 제가 좋은 아비가 됐으면 좋겠는데 이런 아비 만나서 교인들도 고생하고 하는 거 제가 다 알아요. 그래서 이제라도 좀 잘해보려고. 그래서 하나님 보여준 거 그냥 여과 없이 그냥 얘기합니다만 여러분 듣든지 안 듣든지 관계없어요. 여러분이 순종하고 순종하지 않고 그거는 여러분의 문제예요. 그냥 저는 그냥 계속 할 거예요. 그냥 하나님 보여주신 대로 말씀한 대로 할 거라고. 아멘. 여러분이 지금 있는 포지션이 사회적 지위도 좋습니다. 여러분이 잘나서 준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여러분이 할 일이 있는 거예요. 책임이 있는 거예요. 사명이 있는 거예요. 항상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으로 살아야 돼. 겸손하게 엎드려서. 우리가 완전한 자들이 아니거든. 우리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전히 기뻐하실 수만 있다면 그보다 더 바랄 것이 뭐가 있겠어요? 더 바랄 것이 없어요. 없어야 돼요. 아멘이십니까? 적어도 사탄 앞에서 욥을 칭찬할 때 하나님의 심정이 그랬다는 거죠. 노아가 의인이라고 말했던 하나님의 심정이 그랬다는 거죠. 아멘. 그래서 노아에게 그 일을 맡긴 겁니다. 너 방주를 지어라. 여러분 각자에 대한 부르심을 모르면 안 된다니까. 우리 가슴에 손 얹읍시다. 하나님, 나에 대한 부르심을 알게 하옵소서. 제발 여러분이 선택하신 부르심을 좀 알아야 된다니까. 우리는 똥 만드는 기계가 아니에요. 하나님 형상입니다. 아멘.